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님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사랑의 아버지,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영적인 육체적인 질병과 어려움들을 거둬가 주옵소서. 내가 머무는 그곳 어디에든 바로 옆에 계셔 주심을 나는 믿습니다. 나의 걷는 그 길 옆에도 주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모든 사람을 귀히 여기며 존중하는 또한 존중받는 어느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는 매일 오후 3시부터 3시 50분까지 CTS 라디오조이 기도합니다. 앱, 유튜브, 페이스북에서 생방송으로 방송됩니다. 그리고 새로 하신 기도합니다 앱으로 방송을 청취하시면 더욱 선명하고 깨끗한 방송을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플레이어 스토어에서 기도합니다를 검색하시고 앱을 다운받으시면 저희 기도합니다 앱의 기도 제목도 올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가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 아시죠? 오늘도 힘차게 기도합니다. 그 첫 번째 문을 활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의심 버리고 주 앞에 나오니 주여 들어주소서. 나의 고백이 우리 소원이 주의 능력 안에 거하리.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CTS 라디오조이 기도합니다 참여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서울전화 02-6333-2581, 02-6333-2581로 전화주셔서 기도 제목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카카오톡으로도 기도 제목을 주실 수 있습니다. 카톡 친구 찾기에서 기도합니다를 검색하신 후 친구를 맺으시고 기도 제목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전화 02-6333-2581, 02-6333-2581로 전화주세요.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CTS 라디오 조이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하나하나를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시간 라디오조이 생방송 기도합니다 시청하고 계십니다. 저는 차영아 목사입니다. 방송을 보시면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기 원하시는 분은 지금 서울 전화 02-6333-2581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3.1운동 100주년 맞이하는 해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날을 기념하면서 또한 남과 북의 통일을 다 염원하는 마음으로 이번 3.1